당신의 소중한 한자리를 중개하는 한자리TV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옥수동에 위치한 힐사이드 빌라입니다. 힐사이드 빌라는 옥정초등학교까지 도보로 5분, 옥정중학교는 바로 길 건너편에 있어서 초중학생이 있는 가족분들이 살기 좋은 곳이에요. 지하철 옥수역까지 도보로 7분 거리라 대중교통 이용하기에도 편리합니다. 오늘 보실 집은 방 3개, 화장실 2개 있는 구조입니다. 현관을 들어서면 오른편에 주방이 있습니다. 화이트 색상의 상하부장이라 깔끔해 보입니다. 거실은 주방 공간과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고요. 베란다로 나가보겠습니다. 거실부터 주방 뒤편까지 길다랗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세탁기를 놓고 빨래를 널거나 분리수거함을 놓는 여러 용도의 공간으로 쓸 수 있습니다. 안방은 확장형입니다. 안쪽에는 안방 화장실이 있고요. 작은 창문이 있어서 습도 조절과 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반대편에는 샤워기 수전과 수납장이 있습니다. 이 방은 현관 들어와서 바로 왼쪽에 있는 방입니다. 네모 반듯해서 자녀 방으로 가구 배치하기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공용 화장실입니다. 벽은 화이트 타일이고 바닥 타일은 다크 그레이 타일을 깔아서 깔끔합니다. 마지막 방입니다. 역시 네모 반듯하고 방 창문은 아까 보셨던 베란다 쪽으로 향해 있습니다. 오늘은 깔끔하게 내부 수리를 한 옥수동 힐사이드 빌라 내부 구조를 보여드렸습니다. 학교와 지하철역이 가까워서 거주 만족도가 높고 세놓기도 좋은 집인 것 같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오른쪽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상 한자리 공인중개사 장혜린이었습니다.